이강인이 파리 생제르맹 이적 후 첫 멀티골을 작렬시켰습니다. 최근 들어 챔피언스리그에서의 이강인 false nine 전술이 신통치 않자 후반 교체 자원으로 출전하는 일이 잦아졌지만 이번 앙제와의 원정 경기에서는 오랜만에 선발로 출전, 전반 이십 분 만에 멀티골을 작성하고 그간 지독스럽게 따르지 않았던 득점 갈증을 풀었습니다. 또한 결정적인 기회 창출이 리그 이 위라는 기록에서 알 수 있듯 여태까지 잘 떠먹여주고도 도움수가 제로였는데 우여곡절 끝에 드디어 이번 시즌 리그 첫 도움까지 올리게 됐는데요. 이강인의 만점 활약에 힘입어 팀도 리그 무패 행진을 이어나가며 우승 독주 체제를 굳혔습니다. 전반기가 아직 남았음에도 자신의 커리어 하이인 이십이 이십삼 시즌 마요르카에서의 시즌 여섯 골과 타이를 이뤘는데요. 곧 있을 쿠웨이트, 팔레스타인과의 월드컵 삼 차 예선 경기를 앞두고 최상의 컨디션으로 대표팀에 합류하게 됐습니다. 일본 네티즌들은 이강인의 멀티골 활약 소식이 전해지자 자국 선수가 네 명이나 뛰고 있는 프랑스 리그 수준 내려치기에 들어갔는데요. 일본 해외 축구팬 댓글 반응 살펴봤습니다.
빨리 사 대 리그로 돌아왔으면 좋겠네.
이러니 저러니 피에스지에서 활약하고 있는 게 너무 대단해서 웃김.
하지만 최종적인 스탯 노래도 쿠보한테 질 거잖아.
다섯 경기 연속 골이 가능할까?
쿠보와 차이가 벌어졌군.
아사다 마오와 김연아의 관계?
어릴 때는 쿠보가 더 위였는데 역시 조숙했던 거구나.
쿠보도 파리 같은 B클럽에 가고 싶겠지.
오 대 리그에서 현재 제일 활약하는 아시아인인 거?
김민재, 손흥민, 이강인, 마동석도 평범하게 결과를 냈고 의외로 한국은 선수만큼은 좋지. 우리는 팔십 점 정도의 선수는 많은데 딱이 놈이라는 선수가 없다.
음바페가 이적해서 전방에서 일할 일이 늘어난 건가?
확실히 그때까진 중앙이란 이미지.
이놈은 드락슬러 같은 취급받고 어디론가로 날려보내질 거야.
나카무라 케이토로 의기양양했던 게 부끄럽다.
지금까지 B클럽에 소속은 해도 활약할 수 있는 선수는 없었다.
손흥민 있잖아. 그리고 박지성도.
토트넘은 B클럽까진 아니지.
라리가 커리어 high stat 벌써 달성했어. 과연 프랑스군.
일본인은 노골 노어시의 다이렉트 퇴장으로 마무리했어요.
글쎄요. 라리가 팀들 리그앙에 지고 있습니다만.
대회전과 리그전은 완전히 다른 이야기야. 왜냐면 프리미어리그의 왕 아자르나 리그앙의 왕 음바페가 라리가에서 완전 노답이잖아.
이강인은 정말 굉장함. 한국 대표팀에서도 계속 손흥민보다 좋은 플레이를 하고 있어. 쿠보도 슬슬 빅클럽에 도전했으면 좋겠는데 소시에다드에서 만족한다는 느낌이 아쉽다.
그건 아닌데. 쿠보는 장소에 구애받지 않을 뿐 현재 자신의 과제를 해내는 것밖에 생각 안 해.
분데스와 리그앙은 아시아인에게 적합하구만. 다른 오 대 리그에 비해 팀의 주역을 맡게 해준다는 게 크다.
쿠보랑 이강인은 누가 더 대단함?
둘 다 대단하다.
강인 짱는 쿠보 개좋아해.
상대팀 수비가 너무 허술하지 않나? 막연히 수비 위치에 서 있기만 할 뿐 압박을 전혀 안 들어가. 마치 동남아 대표팀 만났을 때 같다. 이런 팀 상대로 리그 최고의 선수들이 모인 PSG 멤버가 케어해주면 그럼 당연히 골 넣는 거지.
하, 한국이 부럽다.
황희찬이 폼이 떨어지니까 한국은 그 세 명밖에 없는 게 힘들어. 손은 위대하지만 나이 때문에 여러가지 말들이 나오기 시작했고 아시아 지역 시장 가치 순위를 보면 일 위가 쿠보, 이 위가 미토마, 게다가 이십오 위까지 무려 열일곱 명이 일본인이라는 압도적인 상황.
라리가에서 통하지 않는 음바페가 무쌍 찍은 리그의 성적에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까? 세계 최고 리그인 라리가에서의 활약이 아니면 인정하지 않는다.
저런 건 누가 어떻게 봐도 팀과 멘탈의 문제지. 개인의 문제를 리그 수준으로 바꾸지 마라. 레알 마드리드만 여러가지로 까다로울 뿐이고 챔스나 유로파에서 지기만 하는 라리가의 레벨은 전혀 높지 않아.
평점 십 점이라니 대단하다.
앙제는 작년에 승격한 팀. 실력은 의심할 여지 없이 꼴찌 싸움을 하는 팀 수준으로 스탯을 보면 알겠지만 피에스지가 압도적인 힘으로 경기를 지배했다. 조선인이 이강인이 골을 넣었다고 기뻐하는 건 상관없지만 착각해서 다른 나라 선수를 깎아내리진 말아야 한다.
뭐 그렇긴 한데 그렇다면 리그앙 소속 일본인 선수도 그 팀에 대해서 같은 정도로 활약 못하면 안 되겠네.
팀이나 선수의 역할이 다른데 같은 수준에서 활약하라니? 피에스지의 이강인 동료는 다른 팀 선수들과 비교해도 상당히 우수해. 같은 팀을 상대해도 차이가 나는 게 당연하지 않나?
멍청하면 모를지도 모르지만 우수한 팀에 있어도 주역을 맡는 수는 그닥 다르지 않아서 서로 싸우는 일이 발생하지. 거기서 서포트 역할로 도느냐 주역으로 계속 머무르느냐에 따라 크게 달라져. 득점을 했다는 게 대단하다기보다는 좋은 선수들을 누르고 활약했다는 게 대단하다.
걔 못하면 피에스지의 우수한 선수와 경쟁해서 주전자리 확보할 수가 없어.
리그앙을 깎아내리는 놈은 미나미노 이토 나카무라도 찌끄레기라 말하는 것과 같은 거란 걸 이해를 못해.
두 달에 한 번 정도 한국인 선수의 활약 정보를 본다. 이십 년 전에 일본과 같음.
뎀벨레보다 위구만.
챔스 경기면 매번 전범인데.
나카무라보다 압도적으로 위야.
모나코가 털린 상대를 일축시켰나. 과연 강인짱.
피에스지에서의 무쌍은 음바페 때문에 좀 회의적이긴 하지만 다른 리그에서 보고 싶네요. 다만 유형적으로 잡고 싶어할 팀이 별로 없을 것 같은 게 아쉽지만.
역시 잘하는구나. 피에스지에서 경기에 나올 수 있다니 일반적으로 좋은 커리어 보내는 중이네.
국민적 영웅으로 손흥민의 후임이 될 듯. 성격도 나이가 들면 둥글둥글해지겠지. 흥민이도 어렸을 때는 연습 중에 주먹 다짐을 할 정도로 예민했고. 한국은 소수 엘리트 육성 상태로 가야겠지. 어릴 때부터 애지중지에서 톱까지 길러내는 건 대단한 수완. 당연히 박주영이나 이승우라든지 실패도 나오지만 바이에른에 간 김민재는 폼 돌아올 수 있을까? 이번 시즌이 분수령이라고 생각하는데.
쿠보랑 비교되기 십상이지만 킥은 이강인이 무조건 더 위.
이런 활약을 보면 쿠보나 미토마로 떠들썩한 우리가 바보처럼 되어버리네.
프랑스인이었으면 아무렇지 않게 대표팀 들어갈 것 같네.
현 아시아 최강 선수고 어쩔 수 없어.
강인이는 패스가 참 좋지. 쿠보도 땅볼로 틈을 통과시키는 패스는 잘하는데 크로스 정확도를 좀 더 못 높이면 어시스트 올리기 힘들어.
이강인에 있어서 피에스지만큼 상성이 좋은 팀은 없으니까 수비 부담도 가볍다. 챔스에선 그게 안 되니까 개털되기 십상이지만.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